지난 삼 일 국회 탄핵소추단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 사유 중 형법 위반에 해당하는 내란죄를 철회하겠다는 입장을 밝히면서 논란이 일고 있다. 국회 탄핵소추단은 탄핵 심판 과정에서 헌법 위반 사유에 집중하기 위해 내란죄 부분을 제외하고 비상계엄 조치와 관련한 헌법 위반 여부만 다루겠다는 방침을 세웠다. 이에 대해 윤 대통령 측은 강하게 반발하며 내란죄 철회는 국회의 탄핵소추 결의 자체가 무효임을 자인하는 것이라고 주장했다. 대통령 측은 탄핵소추 사유 변경은 국회의 의결을 다시 거쳐야 하는 사안이라고 강조했다. 여당인 국민의힘도 국회 탄핵소추단의 내란죄 철회를 문제 삼으며 헌법재판소를 방문해 항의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탄핵소추안에서 내란이라는 단어가 서른여덟 번 언급되었는데 이를 빼면 탄핵소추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또한 헌법재판소에 탄핵소추 사유 변경을 각하할 것을 요구하며 이번 내란죄 철회가 국회와 헌법재판소 간의 협의로 이루어진 것이 아닌지 의심한다고 말했다. 탄핵 심판에서 내란죄가 빠지게 되면 재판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에 대한 의견도 엇갈린다. 내란죄와 같은 형법 위반 사유가 제외되면 헌재는 헌법 위반과 계엄법 위반 여부에 집중해 심리를 진행할 수 있다. 형사재판에 비해 관련 증거 선별과 증인 소환 등의 절차가 줄어들기 때문에 심리 기간이 단축될 수 있다는 전망도 제기된다. 한편 헌법재판소는 내란죄 철회 가능 여부는 재판부가 판단할 사안이라는 입장을 내놓았다. 헌재법이나 심판규칙에 명시된 규정이 없기 때문에 재판부의 판단에 따라 처리될 것이라는 설명이다. 또한 헌재의 권유로 내란죄 철회가 이루어졌다는 정치권 일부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다. 이번 내란죄 철회 문제는 지난달 이십칠 일 열린 첫 변론 준비 기일에서 처음 언급되었다. 당시 국회 탄핵소추단 측은 내란죄를 헌법 위반으로 재구성해 탄핵 심판을 진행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요약하자면 헌재에서 내란죄를 형법으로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는 수사기관과 재판부에서 다투라는 얘기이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수사기관에서도 밝히지 않고 체포 및 구속되지 않으려고 버티는 것이다. 이에 대해 정형식 주심재판관이 형법상 내란죄를 헌법 위반으로 포섭하겠다는 것이냐고 묻자 국회 탄핵소추단 측이 이에 동의하며 헌법 위반 사유로 주장할 것이라고 답변했다. 그래서 반헌법적인 포고령 가지고만 따지더라도 탄핵 사유의 결과에 대해서 신속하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이다.